손평의 정석 이 강인데요. 이제부터 우리는 가피자 평수미평부터 공부해 나갈 거예요. 제가 앞선 강의에서 말씀드렸던 이론서의 중심축, 메인이 왜 가피자 평수미평인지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보험금 체계도에서 수확량, 피해량, 피해율이 어떻게 문제 해결의 키포인트가 되는지 주목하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이 빨간 글씨로 된 부분을 그룹으로 묶어서 보험금 산식들을 풀어나갈 때 이론서의 삼 대 원칙이 어떻게 적용하는지에 대해서도 집중해 보세요. 보상, 미보상의 원칙, 비율의 원칙, 수량의 원칙이 모든 보험금 산식들 속에 녹아 있거든요. 산식에서 더하기 빼기는 보상, 미보상이다 라고 했죠. 그거는 어떻게 작동하는가? 자, 예를 들어서 수확량을 구한다 하면 수확량은 바로 미보상이에요. 미보상. 만일 그 미보상을 구하는 세계에 보상이 들어온다면 걔는 마이너스가 되겠죠. 미보상 요소가 오면요, 당연히 플러스가 되는 거죠. 어렵지 않죠? 네네. 피해량 같은 경우는 보상이에요. 그러니까 거기는 보상의 세계니까 또 다른 보상이 온다면 걔는 플러스로, 미보상이 온다면 마이너스로 작용하는 원리죠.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실제로 식에서 보면 아주 간단히 이해하실 수 있어요. 그거를 오늘 확인하게 되실 거고요. 자, 두 번째로 곱하기 나누기에는 비율이 작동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것도 오늘 배우는 보험금 산식에서 하나하나 확인하실 수 있어요. 우리는 이미 나눗셈은 배웠어요. 무슨 말인가? 비율은 전체분의 부분이고요. 그게 바로 나눗셈의 구성 원리거든요. 전체분의 부분, 분모의 전체가 오고 분자의 부분이 온다라는 거죠. 그럼 곱하기는 어떻게 작동을 하는가? 예를 들어서 내가 아빠한테 용돈을 천 원 받았어요. 그 중에 삼십 퍼센트를 동생한테 나누어 줬어요. 가죠? 그럼 삼십 퍼센트, 백분의 삼십이죠. 얼마를 줬나요? 라고 옆집 아저씨가 물어본다면 우리는 어떻게 계산하죠? 네, 천 원 중에서 삼십 퍼센트, 천 원의 백분의 삼십, 즉 천 원 곱하기 백분의 삼십 이렇게 해서 삼백 원을 구하게 되는 거죠. 또 다른 예를 한번 볼까요? 천평의 밭이 있는데 그 밭이 삼십 퍼센트가 피해를 입었대요. 삼십 퍼센트 피해율이거든요. 그럼 그 삼십 퍼센트는 어떻게 작동을 하는가? 전체 천평 중에서 삼십 퍼센트가 피해를 입었어. 천에 백분의 삼십, 천 곱하기 백분의 삼십 하니까 삼백 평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즉 피해 면적은 삼백 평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네네. 비율은 그렇게 곱하기로 작용을 해요. 여기서 한 가지 수학의 상식을 말씀드리면 계산 과정에서 의라는 말이 나오면, 의자가 나오면 그것은 모두 곱하기예요. 천의 삼십 퍼센트, 천 곱하기 삼십 퍼센트란 말이에요. 참고로 알아두시면 유용하게 써먹을 기회가 있으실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수량의 원칙은 어떻게 사용되는가? 대부분의 보험금 산식은 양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양. 수는, 개수는 양으로 가는 징검다리 역할만 하는 거죠. 보험금 산식의 마지막 계산에는 항상 양이 사용돼요. 이렇게 세 가지 원칙은 모두 보험금 산식 속에 녹아 있고요. 그것들을 하나하나 확인해 나가는 과정이 보험금 공부가 되는 거죠. 이제 본격적으로 보험금 산식으로 들어갈 텐데요. 그 전에 아주 기본적인 용어 몇 가지만 간단히 정리하고 갈게요. 착과 낙과라는 용어가 나오는데요. 나무에 달려있는 과실, 떨어진 과실이에요. 별 어려운 용어는 아니지만 앞으로 워낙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한번 짚고 넘어가고요. 어, 여기에 기록된 용어 설명은 이론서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용어 정의예요. 자, 그 다음에 피해율인데요. 피해율은 이미 보았듯이 예상 수확량분의 피해량, 즉 피해 수량의 백분율, 비율이에요. 그런데 예상되는 수확량, 그 예상 수확량을 우리 이론서는 평년 수확량이라 불러요. 평년 수확량에 대한 이론서의 정의는요. 가입연도 직전 오 년 중 보험에 가입한 연도의 실제 수확량과 표준 수확량을 가입 횟수에 따라 가중평균, 뭔 소리인지 도대체 모르겠다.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요. 마지막에 나오는 해당 농지에 기대되는 수확량, 이것만 기억하세요. 기대되는 수확량이래요. 아, 예상 수확량을 평년 수확량이라 부르는구나 정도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평년 수확량, 이 용어도 조금 이해할 수 있겠죠. 평년에, 보통 예년에, 그러니까 평년에 이 정도로 수확량이 나왔어. 뭐 이런 의미로 유추해 볼 수 있는 거죠. 네, 좋아요. 그 다음은 평년 수확량에도 수확량이라는 용어가 들어있지만 우리 이론서에는 수확량이라는 용어가 대단히 많이 등장해요. 그런데 이론서의 수확량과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수확량이란 단어는 약간 그 의미가 달라요. 그래서 그걸 좀 짚고 넘어갈 텐데요. 이론서에는 수확량에 대한 정의가 없기 때문에 국어사전에서 가져왔어요. 뭐라고 되어 있나? 농작물을 거두어 들인 양. 이렇게 정의되어 있네요. 뭐라고요? 농작물을 거두어 들인 양. 과거형이에요. 이미 거두어 들인 거죠. 이게 바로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수확량의 의미예요. 그러나 우리 이론서에서는요, 이미 거두어 들인 양은 수확을 완료했다고 해서 기수확량이라는 별도의 용어를 사용해요. 기수확량, 수확을 완료한 양이다, 이런 의미죠. 그러면 우리 이론서에서 사용되는 수확량이란 용어는 뭔가?
기수확량을 포함할 때도 있지만 손해평가를 하는 바로 그 시점에서 곧 수확이 가능한 것들, 다 익어서 언제든 수확할 수 있는 농작물, 그것들을 우리는 수확량이라 불러요. 미래형이 포함되는 거죠. 우리 이론서에 사용되는 용어의 많은 부분이 미래형이에요. 이렇게 알고 있어야 이론서를 읽을 때 혼동이 안 되거든요. 이해가시죠? 네. 자, 다음은 어, 제가 피해율을 설명드릴 때 일상적인 용어로 피해량이란 말을 많이 사용했었는데요. 우리 이론서에도 간혹 피해량이라는 단어가 나오지만 대부분 감수량이라는 용어를 더 많이 사용해요. 자, 감수량을 보기 전에 먼저 감수과실수를 봐야겠네요. 보장하는 자연재해로 손해가 발생한 것으로 인정되는 과실수. 이론서에는 이렇게 정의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서 잠깐 품목에 따라서 보장하는 재해, 보장하는 손해, 보상하는 재해, 보상하는 손해, 이렇게 네 가지 용어가 혼용되고 있어요. 농금원에서는 이것들 중에서 어떤 것을 사용해도 좋다라고 발표했거든요. 그래서 시험장에서 혼동이 없으려면 자신만의 하나의 용어로 통일해서 기억해 두시는 게 좋아요. 저는 가능하면 보상하는 손해로 통일하려고 했어요. 자, 감수 과실수는요, 손해가 발생한 것으로 인정되는 과실의 수, 바로 수죠. 수, 개수예요. 따라서 감수 과실수에다가 가입 과중, 이게 바로 무게거든요. 가입 과중을 곱하면 감수량이 되는 거예요. 줄어든 양, 쉽게 말하면 피해량이죠. 자, 다음 용어는요, 어, 보험 가입 금액인데요. 이론서에는 어떻게 정의되어 있나? 보험 가입자의 재산 피해에 따른 손해가 발생한 경우 보험에서 최대로 보상할 수 있는 한도액으로서 보험 가입자와 재해보험 사업자 간에 약정한 금액이다. 이것도 말이 너무 어려운데요. 그냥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보험을 가입할 때 얼마짜리 보험에 가입했어 라고 하는 바로 그 얼마짜리예요. 천만 원짜리 암보험에 들었어 라고 할 때 그 천만 원을 보험 가입 금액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네, 그러니까 최대한 천만 원까지 보상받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거를 우리는 보험 가입 금액이라 하는 거죠. 쉬운 용어이지만 매우 중요하게 사용되어요. 보험금이나 보험료를 구할 때 사용하고요. 또 자기부담금을 구할 때도 보험 가입 금액으로 구하거든요. 자, 그렇다면 자기부담금은 또 뭔가? 손해 중에서 보험 가입 시 일정한 비율을 보험 가입자가 부담하기로 약정한 금액이래요. 즉, 농부가 부담하기로 미리 약정한 금액이 자기부담금이고 그 비율을 자기부담 비율이라고 불러요.
여기서 한 가지 정확하게 기억해 두셔야 할 것은 자기부담 비율은 보험 가입 금액에 대한 비율이라는 점이에요. 보험 가입 금액 곱하기 자기부담 비율 하면 자기부담금이 나온다라는 거죠. 보험 가입 금액에 대한 비율이라는 점을 기억하시고요. 또 이것도 회사가 부담하지 않고 농부가 부담하니까 미보상이라는 점도 함께 챙겨갈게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미보상을 볼 건데요. 미보상 감수량은 감수량 중에서 보상하는 재해 이외의 원인으로 감소한 양이에요. 피해량 중에서 회사에서 보상하지 않는 부분을 말하는 거죠. 여기에는 미보상 비율과 미보상 주수, 또 미보상 면적 등이 있는데요. 미보상 주수, 미보상 면적은 다음에 보기로 하고 미보상 비율만 먼저 보면요. 보상하는 재해 이외의 원인이 조사 농지의 수확량 감소에 영향을 준 비율을 의미한대요. 제초 상태 뭐 등등 뒤에 나오는 거는 일단 덮어두시고요. 여기서는 수확량 감소에 영향을 준 비율, 감수량 중에서 일정한 비율은 보상하지 않겠다라는 점만 기억하고 넘어가죠. 사실 미보상과 관련된 개념은 매우 중요해요. 이렇게 대충 넘어갈 개념이 아니죠. 모든 수확량 조사 마지막에는 반드시 미보상 비율을 점검하거든요. 그렇지만 미보상과 관련된 개념들은 품목마다 조금씩 다르게 사용되고 보험금 산식에서도 차이가 조금씩 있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나는 끝장을 보고 말 테야 라고 덤비면 머릿속은 자칫 수많은 모래알이 굴러다니게 돼요. 평소에는 좀 가볍게 넘어가고요. 산식 공부가 끝나고 나서 한꺼번에 정리를 해야 전체 윤곽이 잡히는 개념이거든요. 병충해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것들은 개별적으로 가볍게 배우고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정리를 해야 되는 개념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우리는 지금 손해평가의 첫 발을 떼고 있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네, 좋아요. 자, 이제부터 보험금 산식들을 하나하나 풀어볼 텐데요. 일단 가피자 평수미평부터 풀어나갈 거예요. 우리가 보험금 산식을 배우는 목적도 마침내 보험금을 구하기 위해서예요. 어떤 재해를 입은 과수원이 있으면 그 과수원에 얼마의 보험금을 지급할 것인가. 회사의 입장에서 보험금을 계산하는 거죠. 그 과정을 우리는 손해평가라는 이름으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보험금을 어떻게 산출하는가? 보험 가입 금액으로 구해요. 무슨 말인가? 보험 가입 금액은 보험에서 최대로 보상할 수 있는 한도액이에요. 천만 원짜리 보험이면 백 퍼센트 피해야. 완전히 망했어. 그럼 천만 원을 주겠다. 이런 이야기예요. 삼십 퍼센트 피해다 하면 천만 원 중에서 삼십 퍼센트, 천만 원 곱하기 백분의 삼십 해서 삼백만 원을 보상하겠다. 이런 이야기죠.
보험금은 피해율에 따라서 결정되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네네, 어렵지 않아요. 어떤 면에서는 당연히 뭐 그렇게 되겠네 라고 받아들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보험금 산출의 가장 기본은 뭔가? 보험 가입 금액에다가 피해율을 곱해서 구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네. 그런데 보험회사는 굉장히 냉정하다 그랬죠. 그냥 이대로 보험금을 다 주지는 않아요. 무슨 말인가 하면 보험에 가입하면 자기 부담 비율이 있다고 했어요. 보험회사와 계약자 간에 약정하는 일정 비율이죠. 피해를 입은 것만큼 다 보상하는 게 아니고 자기 부담 비율만큼은 떼고 주겠다, 이런 이야기예요. 사십 퍼센트 피해를 입었어. 그런데 십 퍼센트는 농부가 부담하기로 했어. 그러면 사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를 빼고 삼십 퍼센트만 보상해 줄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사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를 빼면 삼십 퍼센트니까 천만 원 곱하기 삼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 천 곱하기 백분의 삼십이니까 삼백만 원이 보험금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간다면 피해율은 회사에서 보상을 해주는 거예요. 즉 보상이죠. 그런데 자기 부담 비율은요? 이건 농부가 부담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얘는 회사의 입장에서 미보상이에요. 얘는 보상이고 얘는 미보상이니까 따라서 미보상을 빼주게 되는 거죠. 이렇게 보상 미보상의 원칙을 가볍게 한번 짚고 넘어갈 수 있어요. 이해 가셨죠? 아, 그렇구나. 피해율에서 일정 비율은 자기가 부담하는 거니까 피해율 마이너스 자기 부담 비율 한 것을 보험 가입금액에다 곱해주면 보험금이 나오는구나. 보험 가입금액 곱하기 피해율 마이너스 자기 부담 비율. 바로 그 유명한 가피자 가문이 탄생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최고 명문 가문의 탄생의 비밀, 바로 그 현장에 계신 거예요. 하, 감격스럽지 않나요?
이 뭔 개소리야!
문제 구성을 보면 사실 보험 가입 금액은 문제에서 주어져요. 또 자기 부담 비율도 제시되고요. 그럼 여기서 뭐만 구하면 되죠? 네, 피해율만 구하면 돼요. 그래서 피해율 방식이에요. 보험금 전체 체계도에서 바로 이 피해율 구하는 방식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우리는 피해율을 구하러 가보면 되겠죠? 네네, 우리는 이미 알고 있어요. 피해율은 비율이니까 전체분의 부분이고요. 전체는 예상수확량, 부분은 피해량이죠. 예상수확량은 공식 용어로 평년 수확량이라 했고요. 피해량의 공식 용어는 감수량이에요. 수확이 감소한 양, 감수량. 그럼 분모는 평년 수확량, 분자는 감수량. 평년 수확량분의 감수량, 이렇게 되겠네요.
피해량, 다시 말하면 감수량 구하는 것도 이미 공부를 했는데요. 전에 예상 수확량 백에서 수확량 육십을 빼면 사십이 피해량이야. 이런 말 기억나세요? 네네. 일 강의 내용이에요. 자, 예상한 수확량, 평년 수확량에서 수확량을 빼면 바로 피해량, 감수량이 나오게 되는 거죠. 감수량은 평년 수확량 마이너스 수확량이에요. 이제부터 피해량 대신에 공식 용어인 감수량을 사용할 거예요. 잘 매치시키시고요. 따라서 피해율은 평년 수확량분의 감수량이니까 바로 평년 수확량분의 평년 수확량 마이너스 수확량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요. 어렵지 않죠? 자, 그런데 문제는 감수량도 회사에서는 이거를 다 인정하지는 않겠대요. 마치 보험금 구할 때 피해율에서 자기 부담 비율을 뺐듯이 여기서도 평년 수확량 마이너스 수확량을 그대로 감수량으로 다 인정하지는 않고 또 뭔가를 빼겠대요. 그게 뭔가? 바로 미보상 감수량이에요. 감수량 중에서 보상하지 않는 감수량, 미보상 감수량은 빼야겠다 이런 말이에요. 뭐 좀 뭐 이렇게 많이 빼 하고 억울할 수도 있겠지만 뭐 이해 못할 정도는 아니네요. 감수량은 보상하는 건데 그중에 미보상이 있으니까 어찌 보면 당연히 빼줘야 되겠죠. 그런데 보상하는 감수량 이런 말은 없어요. 그냥 감수량이에요. 아, 이해하기 쉽게 적어드린 거고요. 드디어, 드디어는 바로 그 유명한 피해율 공식이 완성되었네요. 피해율은 평년 수확량 분의 평년 수확량 마이너스 수확량 마이너스 미보상 감수량, 바로 평수미평이에요. 가로쓰기를 하면 평년 수확량 마이너스 수확량 마이너스 미보상 감수량을 평년 수확량으로 나누는 거네요. 멋지지 않나요? 가피자 가문의 제일 맏형, 제일 큰 집, 바로 평수미평 계열이에요. 칠십 개의 품목 중에서 무려 스물일곱 개를 거느린 대재벌이자 보험금 체계의 핵심 축이 바로 가피자 평수미평이에요. 아시겠죠? 네, 좋아요. 어, 이제 우리는 가피자 평수미평이라는 용어를 아주 친숙하게 사용하게 될 거예요. 여기서 잠깐 좀 더 보충 설명을 드리면 감수량은 보상의 세계예요. 평년 수확량은 백 퍼센트 망가지면 이만큼 보상해 주겠다 이런 의미고요. 수확량 또 미보상 감수량, 이건 모두 다 미보상의 개념이에요. 따라서 빼주게 되는 거죠. 이해 가시죠? 이 산식 이해 가시죠?
보상, 미보상이 어떻게 산식에 적용되는지 아시겠죠? 네네. 더 복잡한 산식이 나와도 그냥 보상과 미보상일 뿐이에요. 자, 그런데 매번 식을 볼 때마다 이렇게 따지고 있으면 안 되겠죠? 개념을 딱 잡은 다음에는 그대로 암기하셔야 돼요. 가피자, 평수미평 이렇게. 제가 늘 입에 달고 다니는 말이지만 시험은 마침내 암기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요. 암기를 두려워해서는 절대 안 돼요. 무한반복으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우리는 가피자 평수미평까지 도달했는데요. 그럼 미보상 감수량은 어떻게 구할 것인가가 남아있네요. 바로 미보상 비율로 구하게 돼요. 미보상 비율. 손해평가사가 나가서 이렇게 과수원 상태를 보고서 음, 별로 제초 상태가 안 좋네. 감수한 것 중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농부가 게을러서 제초를 별로 안 해서 그래서 줄어든 거니까 감수량 중에서 십 퍼센트는 보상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게 바로 미보상 비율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수확량 감소에 영향을 준 비율이에요. 감수량 중에서 일정한 비율은 보상하지 않는다라는 말이죠. 다시 말하면 감수량에다가 미보상 비율을 곱하면 미보상 감수량이 나오고 그 미보상 감수량은 보상하지 않겠다라는 의미예요. 감수량은 평년 수확량 마이너스 수확량이니까 그럼 미보상 감수량은 평년 수확량 마이너스 수확량에다가 미보상 비율을 곱하면 되겠죠? 네네, 맞아요. 아, 근데 산식이 매우 재미있지 않나요? 피해율이 평수미평인데 미보상 감수량은 평수미야? 네네. 평수미평, 평수미. 이렇게 기억하시면 오래도록 잊혀지지 않아요. 이해 가시죠? 이해 가셔야 돼요. 혹 조금이라도 미흡한 부분이 있으면 강의를 반복해서 돌려보세요. 보험금 체계의 핵심 축이잖아요. 자, 여기서 한번 문제 구성을 살펴보죠. 보험 가입 금액은 문제에서 주어진다고 그랬죠? 자기 부담 비율도 주어지고요. 그럼 우리는 피해율만 구하면 되는데요. 피해율에서도 평년 수확량은 주어져요. 미보상 비율도 문제에서 제시되고요. 그럼 우리는 수확량만 알면 모든 걸 다 구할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나머지는 다 주어지니까요. 수확량만 알면 미보상 감수량을 구할 수 있고요. 수확량만 알면 피해율도 구하고 마침내 보험금도 구할 수 있어요. 우리는 결국 수확량만 구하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수확량의 세계예요. 수확량만 구하면 가피자 평수미평 가문은 끝. 이게 바로 수확량 방식이에요. 이제 이 보험금 체계의 구성이 이해 가시겠죠? 네네, 좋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수확량을 구하러 갈 건데요. 오늘 강의를 충분히 복습하시면서 다음 시간 수확량에서 만나기로 하죠. 그 중요한 개념들이 다음 시간 수확량의 세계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고맙습니다.